오성진! 일로 와봐. 어때? 이거 샀다고네.
뛸 때랑요.
뛰어도 이 통증이 있어?
네.
그럼 하지 마. 빠져. 헤이, 헤이! 오렌지 좁게, 헤이! 앞에 나가서 해! 오케이. Go! 자꾸 그런 장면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보고! 아, 용서. <laughs> 아, 나 진짜. 쟤 오늘 보여줄 거 다 보여주라, 오늘. 와.
아, 기둥이 별로 없어요.
와, 미치겠다. 아, 두 번 다시 아프면 안 돼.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미치겠네. 가슴, 가슴, 가슴.
아.
가슴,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 앞으로 더 와야지.
잠깐만. 아까 너무 진짜 아파.
어디, 어디.
아.
아, 다쳤어?
모르겠어요. 아. 아. 와, 못 움직였어요. 아, 진짜로. 힘을 못 주겠어요.
뚫어봐.
아, 근데 너무 아픈데?
여기가 아파?
아.
여기 아프다고?
아니, 아니, 아니. 이쪽, 이쪽. 아, 에.
여기 아파?
아. 아, 진짜 너무 아파. 아.
아파?
에. 아.
이 정도로 아파?
에, 아.
갑자기 왜 뚝 소리 났어?
모르겠어요. 아. 아.
한번 봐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예비 엔트리 합류. 아이 민영이.
아, 시끄러.
빨리 다 찾는 내 스타킹인가?
너 이빨 괜찮냐?
티 안 나지?
우와 우와 우와.
티 안 나지?
어.
야, 근데 딱한 거 먹지 말래.
먹지 마.
아니 내가 그래서 평생이요? 그러니까 그냥 웃던데? 말도 안 해주는데 6개월 뒤에 오라는데?
뭐 괜찮아 괜찮아.
막 도중에 나갈 일 없어? 아 진짜 근데 진짜 가벼워졌어 발목이. 열심히 뛰겠네. <laughs> 나 이제 몸 올린다 이제. <laughs> 안녕하세요. 딱딱한 거는 먹지 말래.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평생요 보니까 그냥 웃던데?
지금은 안 돼.
<laughs> 그리고 막 뭐 불편하면 전화하고 6개월 뒤에 오래. 이게 뭔데? 몰라 그냥. 딱딱한 거 먹어도 될것 같아. 아 불안해. 네? 지장은 없는데 약간 불안한 건 있는 것 같아. 딱딱한 거는 이런 것들. 가자 가자. 천천히 일어나 천천히.
성진아, 병원에서 뭐래?
뼈가 부러졌대요.
일단 김태석 박사님한테 보냈어, 사진을. 사진 보냈으니까 일단은 수술해야 될 것 같다고 하시네. 그러니까 뭐 일단 그렇게 알고.
이 오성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다섯 번째 중족골 쪽 부분에 골절이 이제 생긴 상황이에요. 그래서 거의 3분의 2 가까이 이제 뼈가 금이 가 있는 상태인데, 이건 아마도 반복적으로 한 곳에 이제 힘이 집중이 돼서 여러 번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는 부러진 형태의 그런 피로골절 양상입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재활하는 기간이 굉장히 좀 길죠.
나왔어요.
오성진. 오성진 빠졌습니다.
오성진이에요. cutback 들어갔고요.
뒤쪽에서
오성진 선수가 또 빠른 발을 이용해서.
여기서 오성진 선수가 전기성 선수를 완벽하게 따돌린.
어떤 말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재수 없다. 그냥 그렇게 생각해. 의미 없다고. 마음 단단히 먹고.
네, 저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야, 들어.
근데 엄마가
그렇지.
엄마랑 형이 엄청 좋아할 건데.
그렇지. 아직 전화 안 했지?
실망할까봐.
얼마나 생각이 많겠어요, 지금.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전화도 못하고. 저였어도 일단 첫 번째가 이제 생각이 드는 게, 아, 나는 참 운이 없구나, 축구 운이 없구나, 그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겠죠.
아, 끝까지 가기로 했는데 끝까지 가지를 못해서.
어렸을 때 되게 친해가지고 집에도 자주 놀러가고 그래서 이게 사람 이게 뭐라 해야지, 그걸 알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뭐 다른 사람들이 잘하면 아, 오늘 몸 좋네 그런 느낌이 오는데 성진이 잘하면 <laughs> 뭐가 달랐거든요, 생각하는 게. 근데 다칠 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번에 기회 잡았을 때 둘이 같이 좀 잘 해보자고 막 맨날 했는데.
아, 형들 쉬랄 때 쉬었어야 되는데. 아, <laughs> 그랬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야, 그래도 같이 야. 초등학교 때 이후로 같이 여기까지 온 게 어디냐?
다치지 말자고 엊그제 얘기하잖아요.
어, 맞네. 다치지 말자. 엊그제 얘기했네. 아, 미치겠네.
야, 뭐 벌써 하고 왔어? 벌써? 네. 어떻게 하냐? 어? 선생님 이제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대.
네, 괜찮습니다.
아무튼 뭐 최대한 뭐 선생님이 너 뭐 도와줄 수 있는 만큼 내가 도와줄 테니까 지금은 너무 실망하지 말고.
네. 네.
알았지?
네.
뭐라고 얘기. 내일 하필 또 안 감독 오는데 씨 뭐. 야, 안 감독 오면 내일 또 나한테 또 어? 알지? 야, 뭐 어떻게 또 있고. 아무튼 그냥 가서 하여튼 알았어?
네. 네.
수술하고 일단은 정신없이 떠난 건 아니고 임마.
네.
네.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어, 그래.
안녕하세요.
어.
아니, 나
야, 오늘 우리 청춘FC의 공격 루트가 없어졌다. 1순위 공격 루트 오성진이었는데 오날두.
나 있잖아, 나. 주날두. 주록바.
주록바래, 주록바.
주라탄. 미안하다. 알았다.
괜찮습니다. 괜찮아? 네. 울거 다 울었어요.
거짓말이길 그랬죠. 잘 때도 약간 꿈이어라 꿈이어라 이런 생각했는데 일어나보니까 현실은 이거예요.
아, 그거 그만해.
야, 니도 가, 니도 가.
더 열심히 해야 될 이유가 생긴 것 같아요. 저라도 성진이 형 못 가서 끝까지.
엄마, 알았어.
나는 너의 떠올리며 수많은 생각에 슬퍼진다. 우리는 단지 지금은 알 수가 없으니까.
괜찮아. 할 거 다 했잖아.
그저 너의 등을 감싸 안으며
괜찮아, 괜찮아.
다 잘 될 거라고 말할 수.
막 계속 병원이랬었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제 어떤 게 걱정되냐면 마음을 저기 해가지고 어디서 막 헤매나?
지난해 기대 많이 했는데 어디서 방황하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괜찮아. 다시 이거 붙으면 다시 하는데 이거 하나 이렇게 됐다고 축구 그만둘 것도 아닌데 그만둘 생각도 없는데 다시 하다 보면 뭐 좋은 게 또 있겠죠.
그래도 마음으로라도 이렇게 의젓해가지고 속에 어떻든 간에 마음이라도 의젓해가지고 그래도 좀
엄마 너무 걱정하지 않게.
잠깐이에요. 저희 또 막 늦잠 자고 그러면 또 엉덩이 때리고 막 할 텐데 일어나.
When the days are cold and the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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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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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